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주에도 온라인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지난 주간에는 5월 5일 어린이날이 있었는데 저 엄마 아빠한테 선물 받았나요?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께 선물 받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마음이 행복했던 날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5월 8일은 어버이날이었어요. 우리 부모님들한테 엄마 아빠한테 사랑한다고 말씀해드렸나요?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는 엄마 아빠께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예배도 그런 어버이 주일이에요. 오늘 예배도 엄마 아빠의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말씀을 나눌 거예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나눠보도록 해요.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만납니다. 하나님, 영상으로 만나지만 예배할 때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귀를 쫑긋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의 자녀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흙으로 빚어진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으르렁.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시편 127편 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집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바로 엘리자벳이라는 엄마가 살고 있었어요. 엄마는 배가 나왔네요. 사랑한다 아기야, 사랑한다 아기야. 아, 우리 아기 얼른 만나고 싶구나. 사랑한다 아기야. 맞아요. 이 엘리자벳의 뱃속에는 짜잔! 이렇게 아기가 들어있었어요. 아기가 뱃속에서, 엄마 뱃속에서 영양분을 먹으면서 태어난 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그때 소리가 들려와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예요. 저 마리아예요. 오? 누가 손님이 찾아왔네? 누군지 볼까요? 짜라란! 와! 옆 동네에 살고 있었던 마리아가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봬요. 왔군요, 마리아. 오랜만이에요. 서로 인사를 나눴어요. 그때 마리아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이 엘리자벳의 뱃속에 있던 아기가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기뻐서 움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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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찌찌. 아, 너무 기뻐서 막 움직이는 거야. 어머 어머, 얘가 뱃속에서 우리 아기가 춤을 추고 있어요. 마리아의 당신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우리 아기가 기분이 너무 좋나 봐요. 와, 움찌찌 움찌찌. 정말요? 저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우리 아기가 움찌찌 움찌찌 춤을 추는 거예요? 네. 마리아, 당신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자식을 마리아 뱃속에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 때문에 우리 아기가 기분이 너무 좋은가 봐요. 와, 마리아 역시 마리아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최고! 우리 아기가 엘리자벳의 뱃속에서 너무 잘 놀고 있으니까 엘리자벳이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애기야, 사랑해, 사랑해. 자, 무럭무럭 잘 자라렴. 엄마의 뱃속에 있는 아기는 엄마의 사랑을 먹고 아빠의 사랑을 먹고 무럭무럭 잘 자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온 마리아도 뱃속에 있는 아기, 하나님께서 주신 아기, 그 아기 때문에 아기가 잘 자라나는 것을 보고 너무 기뻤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늘 아기에게 얘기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사랑해 아기야, 사랑해 아기야. 우리 함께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 아기야, 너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통로야. 하나님께서 주신, 너는 하나님의 선물이야. 빨리 만나고 싶어 아기야. 사랑해 사랑해 하고 마리아도 그 기쁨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시간이 흐르니까 뱃속에 있는 아기가 어떻게 됐을까요? 짜잔! 이렇게 뱃속에 있는 아기가 태어났어요. 이 아기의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 누굴까요? 마리아의 아기의 이름이 누굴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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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세요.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마리아의 뱃속에서 예수님이 태어나 주셨어요. 엄마와 아빠 너무나 행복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왔구나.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은 너무 기뻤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기도 했지만 엄마 아빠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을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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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엄마 아빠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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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자녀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을 가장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가장 지켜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늘 우리들을 위해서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우리에게 선물도 주시고 맛있는 것도 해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혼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노력하는 엄마 아빠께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볼 수 있겠어요? 바로바로 엄마 아빠의 기쁨은 여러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엄마 아빠한테 오늘 꼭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해 주면 좋겠어요. 한번 그럼 이야기해 볼까요? 해볼까요? 시작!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트! 자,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꼭, 눈 감고. 하나님, 우리가 엄마 아빠의 기쁨인 것을 알았어요. 우리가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건강하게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